아직 있으니까, 아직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? 오 번, 육 번. 아, 그리고 대통령실 압수수색, 경호처 압수수색을 했는데 김성훈이가 살고 있는 관사, 거기에 여자가 거주하고 있다 하는 뉴스도 어제 터졌어요. 그죠? 여자가. 근데 이 여자가 도대체 누구인가? 어, 김성훈네 집에 왜 있나? 한번 좀 볼게요. 음. 이 여자와 김성훈과의 관계를 좀 볼게요. 이 경호처 김성훈의 관사 안에 있던 여자. 어떤 관계인가? 김성훈하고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? 어? 자, 완즈의 칠 번이 나왔고요. 완즈의 칠 번. 어, 그리고 팔 번 펜타클이 나왔고 데빌 카드가 나왔습니다. 네. 자, 얘네들이 한 통속인 거는 알겠죠. 그리고 데빌이에요. 와, 네, 빙고. 정하영, 응, 응. 빙고. <laughs> 편집을 또 해야 돼. 이러면 이름을 부르면. <laughs> 내연관계일 수 있겠죠. 예. 내연관계. 이거는 남녀관계도 있으면서 일적으로도 엮인 관계. 이고 뭔가 외부와의 방어를 같이 하고 있는 관계. 음. 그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까 남녀관계일 수도 있고 일적인 관계인데 어, 남녀관계를 맺은 사이 이럴 수도 있겠죠. 이 사람의 직업 볼게요. 자, 그 관저에 김성훈네 집에 살고 있는 그 여자는 저런 카드 나오면 부인은 아닙니다. 뭐 하는 여잔가? 무엇을 하는 여자인가요? 완전 무속인하고도 좀 다른데? 무속인 같은 느낌이 아니네.
음, 저는 뭐 여러분 상상대로 어떤 무속인인가 하는 생각들 하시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보면은 어, 컵의 에이스가 나왔어요. 이 여자가 김성훈한테 엄청 잘해주나 봐요. 그리고 음, 타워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태양의 카드가 나왔어요. 이게 무속인이라고 하면은 그 나름대로의 카드가 좀 떠야 돼요. 음. 근데 이건 무속적인 느낌은 조금 없습니다. 무속적인 느낌은 없고 김성훈하고 갑자기 만난 여자일 수도 있고 이게 어떤 어, 무슨 의미로 나왔는지 그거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이, 이거는 뭐 둘이 둘이 좋아하는 사이 같은 느낌이 더 큰데 지금 봤을 때도 네, 어, 그냥 각자 자기 할 일 하면서 역할을 하는 느낌은 있지만 여기에는 어떤 그 현실적인 금전적인 목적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보여요. 어, 김건희하고 관계를 좀 더 봐야 될까요? 이 여자하고? 그게 나을 것 같은데? 그거를 보면 그냥 김성훈이가 자기가 들인 내연녀인지 아니면 김건희와의 관련성에서 그렇게 됐는지를 좀 알 수 있을 테니까. 그 김성훈의 관사에 거주하는 그 여성은 김건희와 어떤 사이입니까? 어떤 사이인가요? 음, 셋이 친해요. 셋이. 자, 영 번 풀입니다. 만난 지 그렇게 오래된 사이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 근데 삼 번 펜터클에 Lovers 나왔어요. 김건희하고도 친하다. 김건희가 붙여줬을 수도 있나? 외로움 해소용 뭐 이런 걸로. 김성훈은 이 여자를 어떻게 만났나? 김성훈은 이 여자를 어떻게 만났나? 어, 그냥 일적으로 만났다는데? 지금 봤을 때는? 이 여자를 어떻게 만났냐 인 건데요. Two Wands가 나오네요. 같이 협력하다가 뭔가 일을 하다가 그러다가 좀 핑크빛으로 변한 것 같아 보입니다. 어, 일을 하다가 만났다라는 거는 네, 이어졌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어졌을. 그 너희들이 사귀어봐 같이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여성은 다르게 질문해 볼게요. 무속인인가요?
이 여성은 무속인인가요? 아, 아니 이거는 있잖아요. Magician 나오는 거 보니까 그쪽에 밝은 사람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황드의 펜타클의 에이스니까요. 그렇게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다. 어, 진짜 그냥 정말 있잖아요. 이 여자가 주관해서 대단한 그런 구슬하고 무술을, 무속행위를 하려면 이, 이 정도가 아니라 카드들이 all 그런 쪽으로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무속적인 지식을 알고 있는 사무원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어. 그러니까 그 무속인들을 섭외를 한다든지, 어, 아직 자기가 능력이 안 되는 애기 무당 정도일 수도 있고, 뭔가 그런, 어? 이, 이런 거 뭐 구슬하거나 뭘 하거나 할 때도 이, 그런 거를 조금 알아야 뭔가 진행을 시키고, 예를 들어서 뭐 사과를 사던 배를 사던 뭔가 상차림을 하던 그런 거를 좀 아는 사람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 자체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기보다 그런 걸 좀 아는 사람 같아 보인다. 그리고 내림꽃 같은 거 받았을 수도 있겠지만 능력은 좀 자, 그렇게 크지 않은 사람. 음. 도와주는 사람일 것 같아요. 좀 그런 쪽으로. 그리고 김성훈하고는 그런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리고 둘이는 뭔가 그런 끈적한 관계일 수 있겠다. 그렇게 보여져요. 어. 심부름꾼 수준. 그렇죠. 근데 일이라고 하면 그쪽 일이기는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준비해주는 사람 같은 거. 음.